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난 신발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희또사니 원입니다. 삼월도 벌써 넷째 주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 주에는 우리 신발쟁이들이 너무나 기다리고 있는 아주 큰 행사가 하나가 있습니다. 션 워더스푼 신발이 발매됐던 에어맥스데이 행사가 삼월 이십육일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해마다 에어맥스데이 때는 굉장히 신제품도 나오기도 하고 이벤트성으로 발매하는 신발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그 작년에 그리고 그 재작년에 발매했던 모델들이 항상 재조명이 돼요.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올해 에어맥스데이 때는 이벤트성의 핵심 제품도 발매가 없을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요. 원래는 예정되어 있었던 션 워더스푼 에어맥스가 발매가 취소가 됐어요. 지금까지 숱한 이미지로 봐왔던 그 캘리포니아의 파도의 색을 닮은 구십칠 같은 경우도 발매가 취소가 된 상태고, 인스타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었던 에어맥스 원 투페이스 모델 같은 경우도 발매가 취소됐다라는 얘긴데, 많은 해외 트위터들과 그리고 신발 커뮤니티 사이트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신발을 디자인했던 션 워더스푼의 인스타를 봤을 때 지금까지 물론 나이키를 좋아하기는 했었지만 최근에 인스타를 보면은 아디다스의 이지 또는 아디다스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신고 포스팅을 한 피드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 피드에 뿔이 난 나이키에서 아마 발매를 취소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완전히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항상 이맘때가 되면은 지난해에 발매됐던 그런 스페셜한 맥스들이 굉장히 가격이 상승을 하는데, 이런 소식까지 얹어져서 지금 션 워더스푼에 대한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글로벌 마켓 자체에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수요가 발생이 될 텐데 주의해야 되는 점, 바로 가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션 워더스푼을 혹시라도 구매하실 예정이 계신 분들께 정품과 가품의 제품을 직접 여러분들께 비교해드리면서 구분법을 조금이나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가격에서 좀 걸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신발을 보여드리기 전인데 현재 resell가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해외 같은 경우 팔백 불, 구백 불 지금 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정말 뭐 못해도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이제 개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런 커뮤니티 내에서 개인 매물로 구할 수 있는 금액이 그 정도 금액이라면은 사실 업자분들이 파는 가격은 그것보다 훨씬 더 위에서 책정이 돼야 정답입니다. 그런 매물은 존재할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단 일 차적으로 구십만 원대에서 백만 원대에 판매가 되는 제품이 아니라면은 저는 조금 필터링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정품 션 워더스푼 맥스와 가품 션 워더무 스타트! 먼저 박스만 보셔도 대충 느낌이 올 거예요. 이 제품이 정품입니다. 지금 위에 있는 게 정품, 아래에 있는 게 가품인데, 제가 이 가품의 박스를 보여드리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면은 사이즈 태그도 없잖아요. 지금 이제 션 워더스푼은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는 그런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가품업자들이 보통 그런 식으로 멘트를 많이 치실 거예요. 이거 이제 더 이상 발매하는 신발이 아닌데 이 신발을 만들었던 공장에서 우리가 특별하게 빼온 거다, 이렇게밖에 박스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믿고 걸으시면 되고요. 일단은 신발을 이런 식으로 열면은 그냥 딱 봐도 싸구려처럼 보이죠? 그냥 골판지가 나와요. 신경을 쓴 듯한 속지가 들어가 있고 한 번에 비닐 처리가 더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거는 오히려 정품보다 조금 더 신경을 쓴 모습이 보이네요. 막 만들어낸 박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런 거 그냥 집어 던지세요. 션 워더스푼 신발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좋아하고 신고 있는 입장에서 그냥 신발을 들어보자마자 알겠네요. 무게감에서 바로 오는데 정품에 대한 신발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드커버로 해서 제작이 된 정품 박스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제 뭐예요? 뭐 써있고 뭐 이 신발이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됐는지에 대한 어떤 간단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있는 게 정품이고요. 위에 쪽에 있는 게 가품입니다. 일단은 그냥 측면만 놓고 보죠. 소재 자체는 코듀로이가 사용이 됐어요. 굉장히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기도 하는데 마감이라던 부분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절개가 잘 들어간 편이고요. 이 위아래 물결 표시를 보시면은 그래도 배열 자체가 균등하게 들어간 반면에 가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코듀로이의 소재도 굉장히 좀 거칠게 느껴지고 다듬어지지 않은 듯한 소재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정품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불규칙하고 색깔 또한 탁해요. 중창을 보시게 되면은 그냥 하얀색이 아니라 크림 컬러는 굉장히 많이 잘 따라한 편이고요. 대신에 여기를 눌러보면은 요 파일론 소재의 밀도 자체가 완전 달라요. 이 가품 같은 경우는 지금 말캉말캉하게 들어가는 편이고 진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 패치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가품 같은 경우는 바깥이 비쳐요. 촘촘하지도 않고 대충 이렇게 테두리만 두른 반면에 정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굉장히 촘촘하고 꼼꼼하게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outsole 같은 경우는 정말 잘 따라했어요. 어차피 바닥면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어우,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진짜로 가품이 더 또렷한 네, 느낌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뒤쪽을 보시면은 지금 약간 데님 소재의 파란 느낌의 그런 풀 탭을 달고 있고, 진품 같은 경우는 회색 느낌의 풀 탭을 달고 있습니다. 신발의 안감 같은 경우 약간 밝은 노란색 레몬 컬러가 그대로 사용이 된 반면에 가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허연색이 들어가 있네요. 깔창의 소재가 션워더스푼 같은 경우 굉장히 좀 독특해요. 보시면은 이게 진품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벨벳 소재 굉장히 고급스러운 인솔이 사용이 됐는데, 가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냥 흔하게 볼 수 있는 일반 깔창이 사용이 됐습니다. 그 부분이 다르고요. 이 벨벳과는 확연하게 구분이 가능한 이런 싸구려 소재가 사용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가품의 퀄리티가 실질적으로 가품 시장에 풀려있는 제품들 중에서 어느 정도의 퀄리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싹 보여드릴게요. 이런 디테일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구매하실 때 좀 다양한 사진을 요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 대표 이미지를 달라고 하시는 게 아니고 신발 자체가 갖고 있는 이미지를 조금 요구하셔서 그 부분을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차이나는 부분이 하나가 또 있네요. 아래쪽 가품 같은 경우가 면적이 굉장히 넓죠? 마지막으로 두 제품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화면 다시 전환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정말 말도 안 되는 퀄리티에 말도 안 되는 신발인데 저 제품을 구매하시고 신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뭐 가품의 종류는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저 제품과 똑같은 퀄리티의 가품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곳에서는 조금 더 정교하고 정말 정품에 가까운 그런 가품이 만들어지고 있을 테고, 실질적으로 누군가는 그 가품을 구매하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 가품을 참 걸러내는 방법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정말 아는 사람도 눈뜨고 코 베이는 게 가품업자들이고 가품 제품들이기 때문에 꼼꼼히 여러 가지를 따져보시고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시간이 여러분들께 유익한 시간이 됐기를 바라면서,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미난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